오. 어?
지금 옆에 또 났어.
아. 아. 뭐야, 용돈 받았어? 아, 이거 삼촌이 집에서 잘 줄게.
삼촌이 조금만 더 서 두 배로 줄게.
삼촌이 이거 딱 이거 삼촌이 저금해 놓을게.
뭐 먹고 왔어?
<laughs> 너무 귀여워. 또 굳었어.
아, 안녕하세요. 어. 음, 너가 하나 줘. 팔 벌려서.
안 갈 거야? 안 갈 거야? 안 갈 거야? 야, 저 기다리는데? 기다리는데?
얼른 얼른.